자, 오늘 대구의 달구벌, 광주의 빛골, 그야말로 달빛 더비입니다. 아, 오늘 어느 팀의 달이 더 빛날지 판가름이 나는 경기입니다.
경기장 있잖아요. 정말 웅장하고요.
네.
예, 축구 전용 경기장은 손색이 없고요. 또 라마스 선수가 정말 시너지 효과를 보여줘야 되거든요.
네.
상대와 경쟁할 수 있는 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민규 선수의 왼쪽 윙 포드도 괜찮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잘 열어줬어요.
중앙 쪽에서 볼을 잡고 있는 라마스예요. 왼쪽으로 내려줬습니다. 황수민. 다시 전방쪽으로 박스 안쪽 이어받고 있는 라마스. 자, 여기서 주심의 휘슬.
최근에 광주가 수비 있잖아요.
다시 정태욱이 헤더로 떨궈주고, 자, 광주가 빠르게 밀면서 올라오고 있는데요. 중간에 막혔습니다. 두 팀의 통산 상대 전적은 7승 5무 7패 동률인데 2019년 개장한 DGB 대구의 파크에서는 지난 시즌 그 10골이나 터지는 명승부 끝에 6대4 광주의 승리. 올 시즌 3라운드 경기에서도 4대1로 광주의 대승이 있었습니다.
얼마만큼 해주느냐가 오늘 승패의 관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볼을 잡고 있는 라마스. 세레지뉴 대신에 여름에 영입이 됐는데 다시 중앙 쪽 라마스 전방으로 완벽한 슈팅 찬스까지는 가져가지 못했었던 광주였습니다.
야, 지금도 김주공 선수라든지 움직임 좋아요. 멀티 자원이거든요.
그럼요.
지금의 공격에서의 움직임, 순간적으로 상대 수비 라인
다시 중앙 쪽 볼을 잡고 있는 라마스입니다. 세징야. 자, 등지면서 다시 내려주고 있는 대구인데요. 지금 광주가 수비할 때 굉장히 공간이
네, 만들어줄 수 있는 광주예요.
경기 초반에 조진호 선수가 굉장히 바쁩니다.
네,
네, 대구와 광주 모두 확실한 22세 이하 자원이 부상 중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 조진호 선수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렇죠. 센터백들의 주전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선수들, 지금의 선수들도 그 능력을 갖추고 있지만 최근에 그 분위기적으로 보면 그렇죠, 그렇죠.
네. 또 길목마다 다 선수들이 서 있으면서요.
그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예, 공간을 주지 않고 있는 광주인데요.
그러니까 한 단위로 가면서 수비 블록을 가져간다. 세징야 선수까지 지금도 내려서서 볼을 잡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광주가 이후에
충분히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허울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 아직까지는 허울 선수에게 연결되는 볼은 많진 않지만 경기장도 아주 퍼펙트합니다.
맞습니다. 예.
아, 연결 좋아요.
아, 공간.
툭툭 쳐야죠. 툭툭 쳐야죠.
자, 대구 측면 쪽 빠르게 밀면서 올라가는데요.
잘 봤어요. 왼쪽에 황수민 선수 빨리 가야죠.
중앙 쪽 라마스. 자, 왼쪽 잘 봤습니다.
네, 잘 봤어요.
라마스 패스입니다.
자, 쭉쭉 가져가야죠.
황수민.
자, 킥의 순도는 상대를
측면 황수민. 자, 주고 올라가는 황수민인데요. 자, 라인.
툭 쳐야죠. 좋아요.
자, 세징야 수비 가담 성공했습니다. 다시 태클. 라마스 측면 쪽 볼 나가기 직전에 돌려줍니다. 황수민. 다시 빠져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대구였는데요. 자, 중앙 쪽 높게 올려쳐준 볼이 알렉스 선수에 걸렸습니다. 다시 헤더.
뒤로 내려주면서 다시 라마스. 김재우 선수는 울산전 무릎인대 부상을 입으면서 2개월, 아쉽지만 2개월 아웃 판정을 좀 받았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정말 센터백도 김주공 선수, 네.
자, 김주공.
연결 좋아요.
네. 자, 세징야인데요.
같이 가야죠.
자, 빠른 대구의 반격입니다.
같이 가야 돼요.
자, 세징야, 세징야.
자,
자, 박스 바깥쪽에서 볼 처리했던 최영은. 다시 정태욱. 세징야.
저 정도는 넣어줬어야죠.
이번에 왼발로 준비를 합니다. 대구의 코너킥 헤더!
네.
자, 뒤쪽으로. 다시 다가서고 있는 라마스.
네, 센터백으로서는 상당히 제목입니다.
네. 자, 가슴으로 라마스 다시 돌아섰습니다. 김진혁을 한 번에 바라봤던 라마스인데요. 지금의 패스 들어오자마자 이지훈이 수비 등지면서
완벽하게 자신들의 볼 점유율을 높이면서 경기를 가져가기에는 쉽지 않은 경기거든요.
예.
하지만 두 팀이 할 수 있는 것
자, 상대 진영에서 볼을 다시 따내고 있는 광주인데 라마스. 왼쪽에 황수민이 있습니다. 이어받았습니다. 황수민. 자, 박스 안쪽에 김진혁과 에드가가 있는 대구인데요. 스킵하고 들고 있습니다. 에드가. 앵글 돌아 빠져나오면서 세징야 원터치 라마스가 왼발로 치면 오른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잘 봤어요.
다시 반대편 이동을 하고 있는 대구인데요. 얼리 크로스.
연결 좋아요.
세징야 가슴으로 왼발 슛!
찬스죠. 라마스!
와! 골키퍼!
오우, 발동 제대로 쳤는데요.
아, 이 총알 슛이었는데요.
네, 테프알이네요.
네.
야, 이 달구볼에서 첫 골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지금도 라마스 선수의 통쾌한 중거리 슈팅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선수가 그 전북전 교체로 데뷔했을 때 왼발이 좋았거든요. 네.
강력했죠. 자, UA에서도 활동을 했었고 렉스에서 뭐 포르투 2부 리그에서 활약을 했던 선수인데,
네. 자, 전반전 막판까지 힘을 내고 있는 대구입니다. 세징야, 다시 라마스.
자, 라마스 연결 괜찮아요.
내주고 원터치로. 자, 세징야 들어갈 때 오늘 경기 전에 오른쪽에 선수 대구 선수들이 연습을 했는데 정승원이 저기서 크로스 수십 번 올려줬.
자, 전략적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네.
자, 이제 이 상황에서 이제 세징야 선수 그 사이에서 이렇게 볼을 받아내야 되거든요.
네.
잘 들어섰어요.
일단 사이 통과되면서 세징야.
자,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저 왼발 크로스 정태욱이 머리로 끊어냈습니다. 이진용 광주에서 엄원상이 빠져 있었는데 오늘 교체 명단 엄원상은 돌아왔고요.
네, 그렇죠. 볼 안 잃어버리죠.
네, 자 세징야입니다.
세징야인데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제 현대축구에서 뭐
자, 중앙에 김진혁이 있고요. 에드가 있고 세징야도 있습니다. 정승원도 오른쪽에. 자, 박스 안쪽 붙여준다는 것이.
보긴 했는데 지금도 수비수 쪽으로 볼을 연결이 됐기 때문에 조금 아쉬웠던 장면이긴 해요.
네. 자, 세징야 오른쪽으로 정승원.
세징야입니다. 잘 열어줬어요. 자, 장수 여기서 올라가야 되는데요.
자, 정승원의 크로스 낮게 오른발 들어갔습니다.
반대쪽인데 슛 들어갔다!
골!
김진혁입니다.
김진혁 후반전 선제골이 터집니다.
이야,
자, 이러면 분위기를 더욱더 탈 수가 있는 대구인데요.
그렇죠.
자, 세징야 그 이전에 주심의 휘슬 반칙 선언됐습니다.
네. 경기 흐름은 대구 쪽으로 갈 수 있지만 광주도 이러면 공격적으로 조금 더 나올 수 있잖아요. 자, 지금은 강하게 지금 수비를 가져갔던 라마스였어요.
자, 이찬동 선수의 충돌이 있었던 라마스, 허율의 헤더, 김주공. 자, 두 명의 선수가 끊어주면서 자, 라마스가 측면 쪽으로 밀어줍니다.
아, 노파울이에요. 노파울이에요. 자, 세징야인데요.
자, 세징야 빠르게 올라가는데요.
자, 알렉스하고 1대1이에요.
자, 세징야 그리고 알렉스, 아우 마지막 끝에 네, 다시 세징야 중앙 쪽으로 라마스인데요.
세징야죠. 세징야. 아하. 살아냈어요. 아, 노파울이에요.
네,
빨리 가야죠. 볼의 속도는 상당히 좋았는데, 자, 역습인데요.
네,
역습인데요. 라마스인데요. 잡아내면, 오, 오!
아, 키를 넘기면서 라마스 역시나 왼발을 잘 쓰고요.
굿이에요.
중앙 쪽 세징야 밀면서 들어갈 때 볼 살아있습니다. 스로인 김주공. 자, 이러면은 대구
확실히 두 팀은요, 경기 내용도 준수하지만 골 많이 터지는 팀이잖아요. 재밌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제골이 49분에 나오면서 10분 만에 광주의 동점골이 나온 거거든요.
네.
시즌 3호 골을 기록을 했던 엄지성입니다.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순간 골키퍼 약간 정면이긴 했지만 이거는 윤병구 골키퍼 아니면 막지 못하는 골이에요.
예.
예, 골키퍼 아주 잘했어요. 자, 그 상황을 잘 가져가야 되는데 지금 분위기는 완전 광주예요.
예. 자, 라마스가 왼발로 김진혁을 한번 노려봤습니다만 연결됐어요.
네.
다시 엄지성 선수의 다리에 걸렸습니다. 다시 라마스가 왼발로 밀어주고
확실히 두 팀의 경기 재밌는데요. 자, 가는데요.
자, 코너킥 헤더. 다시 흘러나온 볼을 라마스가 왼발로 한번 때려봅니다.
자, 라마스! 오호! 야, 왼발의 달인입니다.
골대 위.
야, 간담을 서늘케 하는 슈팅이에요. 오.
아, 오늘 왼발 슛 감각 굉장히 좋은데요, 라마스.
네. 자, 정말 저 마운드 돼서 원바운드 올라오는 걸 저 발등에 맞추는 거 쉽지 않거든요.
예. 왼발 크로스 다시 한번 넘어갑니다. 헤더 막아냈던 광주였고요. 라마스가 측면의 정승원에게
조금 더 확실하게 적응만 하면 뭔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어떤 키포인트의 플레이메이커입니다.
예.
자, 주고 들어갈 수 있고 개인 능력인데요.
어우, 엄원상.
네.
김주공 뒤에서 살짝 밀렸는데요.
노파울이에요.
네, 반칙 아니었습니다. 자, 왼발로 전방에 있는 에드가에게 자, 뒤로 라마스가 미끄러지면서 크로스를 넘기는 찰나 미끄러지면서 넘어집니다.
자, 반대쪽으로 올라가겠죠? 아하. 네.
센터서클 라마스가 왼발로. 자, 라마스가 이근호 받거든요. 자, 길게 백패스 이근호 한번 꺾으면서 이진용 라마스 거치면서 왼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아, 잘 봤어요. 잘 봤어요.
자, 한 번에 원터치로 왼발 크로스 이근호가 내줬고 다시 한번 오늘 라마스의 왼발.
자, 여기서, 네. 자, 찬스인데, 라마! 아하. 야, 걸렸는데. 자, 일단은 상체가 좀 뒤로 젖혀졌어요. 선수들의 움직임 자체가 상당히 아주 역동적이에요.
예.
네.
자, 지금 교체해서 들어간, 예, 이제 아무래도 체력적으로 많이
이희균. 자, 한번 접고 들어가다가 중앙 쪽으로 이상기가 연결을 해줬습니다. 라마스가 왼발로 뛰었고요. 에드가 헤더 떨어지면 세컨 볼인데 위한 발걸음.
여기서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한 골만 지키면 되고 반면에 대구 오늘 경기까지 내주게 된다면 지금 다시 붙이는데요.
적극적으로 해주거든요. 예, 자, 세징야예요.
네, 자, 세징야, 에드가,
세징야 파울 하나 얻어내도 괜찮아요. 아, 이러면 역습이죠.
이근호,
자, 잡아냈는데요.
라마스 왼발!
아, 와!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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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예요.
윤평국입니다. 윤평국의 슈퍼 세이브.
이야, 저걸 막아냅니다.
왼쪽 구석 쪽이었잖아요.
네. 자, 그리고 이거 어려웠거든요. 와, 제대로 발등에 얹혔잖아요. 오늘 라마스 선수 너무 잘했어요. 하지만 골에 대한 그 아쉬움도 있었지만 수비 조직에 좀 흔들리는 부분, 이 부분은.